글로벌 넘버원 진생 정관장. 6년근 홍삼을 갈아 만든 분말형 제품으로 홍삼 본연 그대로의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홍삼을 100% 그대로 더욱 간편하게 섭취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분말 형태로 되어 있어 홍삼분을 요리에 활용하면 온 가족을 위한 보양식이 됩니다. 홍삼 분말 97%와 3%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으로 구성된 제품으로 기타 방부제 및 색소 등 첨가물이 일체 첨가되지 않은 제품입니다. 홍삼의 풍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 홍삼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남녀노소 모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글로벌 넘버원 진생 정관장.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홍삼으로 당신의 건강을. 정관장 홍삼분.